전판 이기고 왔어?
이기다 못해 파츠까지 먹 파츠까지 먹고 왔지.
이겼으면은, 어? 이겼으면은 경쟁할 만하지. 아니, 어제 슈게랑 그 정치 그분이랑 민채랑 했단 말이지.
응,
만두랑. 근데 또 졌어.
응,
져가지고, 그래가지고 또 나 혼자서 몇 판 또 했어. 왜냐면은 져가지고 플레이를 떨어져서 다시 골드를 갔거든.
어,
네? 또 자꾸 승패 승패 막 이러는 거야.
예.
그래가지고 내가 이 화딱지가 나가지고 꺼버렸지.
예, 코딱지가 안 나온 게 다행이네.
내가 내가 있어야 되는데. 아, 와, 아빠. 오,
예측도 있지. 아씨,
라인 라인 캐리 아니에요 이거?
그렇다고 볼 수 있죠. 냉수 마찰 한번 하고 와.
진짜 해야 되겠는걸? 만두가 나 어제 많이 이상했대. 슈게가 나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했을지도 몰라.
이미 뭐.
이미?
<laughs>
야!
자타 있나 보다. 앞으로 와봐. 어? 왜 어디 갔지?
오, 와우. 여기 와서 내 와인 먹을래?
네 거였어?
어, 너를 위해 내가 꺼내놨어.
설날에 와인 한 잔 좋네.
맛있지?
십팔 년 사진가.
<laughs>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왜 이렇게 따로 가서.
야, 화물, 화물.
내가 갈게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아까 그 오인킬 그건가?
의문사 한 명.
아, 진짜.
자탄. 시프트.
오, 마무리까지. 야, 난 어째 아무도 안 주냐?
아, 내가 졌어야 됐는데.
진짜 너무하다.